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목요일 말씀을 나눌 김선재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 앞에 두 사람이 앉아 있습니다. 왼쪽에는 이 세상에서 가장 천대받는 사람이, 오른쪽에는 이 세상에서 가장 권력이 있는 사람이 앉아 있다면 여러분이 생각해 볼 때 이 두 사람 사이에서 어떠한 공통점을 찾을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에서는 이 상반된 환경에 있는 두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이 아니면 안 된다는 절박함, 예수님은 반드시 하실 수 있다는 절대적인 신뢰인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믿음이 기적을 만든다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자 큰 무리가 따라왔습니다. 그때 한 나병 환자가 다가와 예수 앞에 무릎을 꿇고 말했습니다. 주님, 원하신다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손을 내밀어 그 사람에게 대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원한다. 자, 깨끗하게 되어라. 그러자 곧 그의 나병이 나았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그 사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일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의 명령대로 예물을 드려라. 그것이 그들에게 증거가 될 것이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셨을 때 한 백부장이 예수께 와서 도움을 청했습니다. 백부장이 말했습니다. 주여, 제 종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 그러자 백부장이 대답했습니다. 주여, 저는 주를 제 집 안에 모실 자격이 없습니다. 그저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면 제 종이 나을 것입니다. 저도 위로는 상관이 있고 밑으로는 부하들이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부하에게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며 하인에게 이것을 하라 하면 그것을 합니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듣고 놀랍게 여겨 따라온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스라엘에서도 아직까지 이렇게 큰 믿음을 본 적이 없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사람들이 동쪽과 서쪽에서 모여들어 하늘나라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앉을 것이다. 그러나 그 나라의 아들들은 바깥 어두운 곳으로 쫓겨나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 것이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백부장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거라. 네가 믿은 대로 될 것이다. 바로 그 시각에 그 종은 병이 나았습니다.
오늘 말씀 본문에서 등장하는 한 사람은 당시 사회에서 저주받은 자로 낙인 찍혀 격리되어 살던 나병 환자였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한 나병 환자가 다가와 예수 앞에 무릎을 꿇고 말했습니다. 주님, 원하신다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성경을 보면 산 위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수많은 사람들이 나옵니다. 다들 예수님의 말씀에 감탄하며 예수님을 따라 내려오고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는 사건이 생깁니다. 한 나병 환자가 나타난 것이죠. 당시 나병은 저주받은 병이라 불렸고 친구나 가족이랑은 절대 같이 살 수 없던 병이었습니다. 만약 길에서 사람을 만나면 나 더러운 사람이야, 가까이 오지 마 라고 소리쳐야 했습니다. 한마디로 세상에서 완전히 천대받는 사람인 것이죠. 그런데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보고 어떻게 했을까요? 사람들의 시선, 율법의 규칙, 그 모든 선을 넘어서 예수님 코앞까지 달려왔습니다. 이건 단순히 무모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라면 나를 절대 그냥 지나치지 않으실 거야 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말합니다. 주님, 주님이 원하시기만 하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나병 환자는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부족하고 또 부끄러운 존재인지 알았지만 동시에 예수님의 능력이 자기 문제보다 훨씬 크다는 것을 고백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반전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손을 뻗어 직접 몸에 손을 대시고 말씀하시자 나병 환자의 몸이 깨끗하게 회복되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고 가족에게 또 친구들 곁에 당당하게 갈 수 있도록 나병 환자의 삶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마음속에도 나만 아는 나병 같은 고민이나 죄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믿음은 그 고민의 선을 넘어서 주님께 달려가는 것입니다. 주님, 저 좀 도와주세요 라고 손을 내미는 순간 여러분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그 믿음으로 예수님께 달려가 기적을 경험하는 새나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본문에서 등장하는 두 번째 사람은 유대인들을 지배하던 이방나라 로마의 권력자인 백부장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자 백부장이 대답했습니다. 주여, 저는 주를 제 집안에 모실 자격이 없습니다. 그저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면 제 종이 나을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은 누군가를 깜짝 놀라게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보통 우리는 상상도 못했던 큰 선물을 받거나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누군가가 해냈을 때 놀라곤 합니다. 그렇다면 제가 질문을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자 모든 것을 아시는 전능하신 예수님을 깜짝 놀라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지 아나요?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감정을 표현하는 장면이 종종 나오는데요. 죄인들을 보시며 안타까워하시고 또 무너져가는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우시기도 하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중풍병을 앓고 있는 자신의 종을 고쳐달라고 하는 한 이방인 백부장의 말에 예수님께서 진심으로 감탄하며 놀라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듣고 놀랍게 여겨 따라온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스라엘에서도 아직까지 이렇게 큰 믿음을 본 적이 없다. 아멘. 예수님이 놀라셨던 것은 그가 가졌던 돈이었을까요? 아니면 권력이었을까요? 아니요. 그것은 바로 믿음이었습니다. 백부장은 눈에 보이는 증거보다 말씀의 힘을 믿었습니다. 이 말씀이 내 상황보다 더 강하다는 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면 내 기분, 내 상황에 상관없이 예수님이 말씀하셨으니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을 믿는 믿음입니다. 백부장의 이 믿음을 통해 중풍병으로 고통받던 하인이 나음을 얻었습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나병 환자는 간절함으로 예수님을 감동시켰고 백부장은 말씀을 향한 확신으로 예수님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 둘의 공통점은 믿음이 기적을 만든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만이 답이라는 믿음에 은혜로 응답하십니다. 멋진 믿음을 통해 예수님을 감동시키고 예수님을 깜짝 놀라게 하는 새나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나병 환자와 백부장의 이야기를 통해 믿음이 기적을 만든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세상의 눈치를 보지 않고 주님께 달려갔던 나병 환자처럼 또 말씀 한마디면 충분하다고 믿었던 백부장처럼 예수님만이 답이라는 믿음을 통해 기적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